어이, 구독자! 반갑구만! 반가워요! <laughs>
이분 거미 닮았네. 거미 노래 가능한가요? 노래는 가능하죠. 듣기 싫은 건 뭐 내 잘못 아니야. 귀에서 피가 나는 건 네 책임이야, 순전히. 네가 소리를 줄이지 않았고 나한테 노래를 시켰고 내가 노래를 부르는 걸 네가 듣고 있는 것뿐이야. 내가 부르는 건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. 아이유의 잣된 날이나 불러야겠다. 나대지 마세요. 내 화를 내, 씨발. 너 혼자 화를 냈어. 너 웃긴다. 나 화내지 않았어. 나는 원래 성격이 이래. 굉장히 춘춘데레데레한 성격이라서 네가 화났다고 느낄 수 있는데 난 지금 굉장히 친절하게 말하고 있어. 왜 이래? 야, 내가 지금 언제 얼마나 친절하게 말하고 있는데. 야, 더 친절할 수 없어. 거의 지금 사회봉사단 지금 뭐? 뭐야? 제일 높으신 분들 이름 뭐라 그러니? 너희 새끼 그래놓고 또 내가 내일 보고 싶을걸? 지금 되게 짜증나지? 아씨, 지집에 진짜 성격 더럽네 이러고 짜증나는데 내일 되면 또 보고 싶다? 뭐지? 왜 욕을 먹고 싶지? 이러면서 이 여자 무서워지려고 한다. 왜? 내일 되면 보고 싶다니까? 야! 야! 야, 너! 사랑해. 새끼야. 네 싸가지 없게 좋아한다, 이년아. 살 많이 쪘죠. 어. 나도! <laughs> 나대지 마세요. 예.